법무부 장관님, 어, 제가 전에도 어, 간헐적으로 말씀을 잠깐씩 드렸던 거긴 한데
네네.
이거 저기 형사처벌권을 남용해가지고 국민들한테 고통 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를 들면 우리 장관님도 사법시험을 합격하신 분인데 형사소송법 이런 거 있죠. 열 명의 범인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사람 만들면 안 된다.
가장 유명한 법원입니다.
예, 그거 다 기본이잖아요.
네.
여기서부터 나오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그리고 무죄 추정의 원칙, 딱 거기서 나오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 네네.
억울한 사람 만들면 안 된다. 도둑을 하나 잡기 위해서 온 동네 사람들한테 고통 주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게 형사법의 대원칙인데, 그 그래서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을, 아, 이 사람이 무죄, 무죄일까 유죄일까 이러면 무죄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법원의 판결의 기본 원칙.
법원 판결도 검사의 판단도 마찬가지잖아요. 아, 이거 혹시 무죄일 수도 있는데 무혐의일 수도 있는데 하면은 기소하지 말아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검찰은 뭐 그 반대로 지금까지 운영돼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것도 마음대로.
네.
마음에 안 들면은 혹시 죄가 있을 가능성이 조금 있다 싶으면 기소해가지고 고통 주고,
예. 네.
또 자기 편이면은 죄가 명확한데도 봐주고. 하여튼 이 기준이 다 무너졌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제가 하나 이걸 내가, 이제 그거는 이제 법무장관께서 이번 검찰개혁을 통해서 완화해 나, 해결해 나갈 텐데, 내가 하나 의심, 의문 되는 것은 기소가 돼, 억울하게 기소가 됐는데 몇 년 재판해가지고 돈 들여서 고통받고 해가지고 무죄를 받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검찰이 아무 이유 없이 항소를 해요. 그래서 또 막 한참 동안 돈 들여가지고 생, 고생을 해요. 또 무죄를 받았어요. 또 상고해. 그래가지고 대법원까지 걸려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들고 나중에 보니까 무죄는 났는데 집안이 망했어요. 이거 윤석열 대통령이 한 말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 지금도 그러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나 드려볼게요. 일 심에서 판사 셋이서 재판을 해서 어 이거 무죄네, 무죄 선고를 했어요. 무조건 항소를 해요. 그럼 고등법원 항소심에서 판사들 생각이 어 이거 유죄네? 그래서 유죄로 바꿨어요. 이럴 경우 이게 타당하냐? 세 명은 무죄라고 그러고 세 명은 유죄라고 하면 무죄일 수도 있고 유죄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네.
한 사람이 유죄라고 생각하거나 무죄라고 왔다 갔다 할 때는 무죄를 하는 게 원칙인데, 세 명의 판사가 무죄라고 한 거를 세 명의 판사가 뒤집어 가지고 유죄로 바꾸는 게 타당합니까?
뭐 그래서 뭐 상고제도가 있긴 한데요. 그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뭐 가능성이 그럴 뭐 개연성도 있다고 하지만 일반적인 법 원칙에는 좀 안 맞는 겁니다, 사실요.
지금, 지금 무죄 판결은 상소 못하게 하는 나라가 많잖아요.
그 미국계 대륙법 계통이 그렇습니다. 예, 미국은 지금 뭐 법에서 이중이용 금지 원칙 때문에 예, 피고인의 이익 우선이기 때문에 예, 항소를 못하게. 예.
그러니까 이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야, 저러다 혹시 죄진 사람이 빠져나가면 어떡하지?
네네네.
그게 법 원칙에 어긋난다 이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 억울한 사람들 전 재산 날려가면서 인생 망치고 그러면 되겠어요? 근데 지금 검찰이 일 심에서 무죄난 사건 항소하면 그게 유죄로 바뀌는 확률이 얼마나 됩니까?
대충 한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최종적으로. 네.
오 퍼센트가 이제 유죄로 뒤집어진다 이 말이죠.
네네. 예.
그럼 구십오 퍼센트는 무죄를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항소심 가가지고 생고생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런 상황이죠. 네.
대법원은 어때요?
대법원은 저 일 점 한 칠 이 퍼센트 안 됩니다.
근데 무죄인데 대법원에 상고를 했더니 유죄로 뒤집어지는 경우가 일 점 몇 프로다.
네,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럼 구십팔 점 삼 퍼센트는 그냥 무죄를 받기 위해서 또 엄청나게 돈 들이고 고통받는 거죠.
네, 예.
그게 타당합니까?
그 어쨌든 뭐 말씀하신 것처럼 타당하지 않습니다. 대개 그게 전면적으로 완전히 사실관계 파악이 잘못됐다든가 또는 법리관계 적용이 잘못된 건 드물고요. 부수적인 무죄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고나 항소를 제한해야 될 필요성이 반드시 있습니다.
아니, 검사들이 되도 않는 거 기소해가지고 유죄, 무죄 받고 나면 면책하려고 항소하고 면책하려고 상고하고 그러면서 국민들한테 고통 주는 거 아니에요?
네.
이걸 왜 이렇게 방치합니까?
그래서 지금 일단 그 우리 국민주권정부가 출범한 이후에는 뭐 거의 저희들이 제한을 하고 있고요. 제가 주요 사건 관련해서 직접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규정을 좀 바꿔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근본적인 건 형사소송법 개정해갖고 형, 그 법률관계 다투는 거, 명백한 법률관계를 다투는 거 외에는 항소를 못하게 하는 식으로 형사소송법을 개정해야 될 것 같고요. 일차적으로 현실 가능한 것은 대검 관련 사무 예규들을 일단 바꿔야 됩니다. 원칙적으로는 지금 공소심의위원회가 있고 또 상고심의위원회가 있지만 내부 인사로만 지금 돼 있어갖고 그냥 기계적인 항소나 상고를 그냥 방치했거든요. 이 부분을 갖다 규정을 좀 고칠 예정입니다.
이게 막 일 심에서 몇 년씩 재판해가지고 집 팔아가지고 변론해가지고 겨우 무죄 해놓으면 항소 가가지고 또 그러고 그중에 기껏해야 오 퍼센트 뒤집어지는데 구십오 퍼센트는 헛고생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국가가 왜 이리 잔인해요, 국민들한테.
그래서 이 재판이라고 하는 게 인류 수천 년 역사에서 경험으로 정한 원칙이 있잖아요. 그래서 의심스러우면 피고인 이익으로 하라고. 아니, 일 심 판사 셋이서 무죄라고 했는 걸 지금 이게 제가 이걸 얘기를 여러 군데 해봐도 아, 그 혹시 혹시 나쁜 사람이 빠져나가면 어떡하지? 이래가지고 그냥 계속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게 좀 나눠야 될 것 같고요, 대통령님.
그게 말이
그 사건 같은 경우도 어떤 일 심 합의부는 일 년 이상 무기 사형 사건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살인죄라든가 또는 강력범죄, 성폭력 범죄 같은 경우가 된 경우는 사실 피해자가 있고 국민들 분노의식이 높기 때문에 저는 법을 좀 이게 사건들을 분류해 갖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중대하고 예외적인 경우들 빼놓고는 상소를 금지하는 경우로 입법을 추진하고요. 일단은 어쨌든 대통령님 취임한 이후에는 저희 검찰에서는 제가 일전 대부분의 중요 사건을 보고받으면서 그런 방향으로 좀 하고는 있습니다.
나는 중대 사건이든 경미 사건이든 억울한 사람 생기는 건 똑같다. 그게 포퓰리즘이잖아요.
네네.
사람들이 대중들이 흥분한다고 그 의문 사람 잡아가지고 특히 중대 범죄일수록 중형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관계 문제하고 이제 법리 문제가 좀 나눠 갖고 저희들이 지금 분석을 좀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의문 사람 잡아다가 사형시킨 거 많잖아요.
네네.
그 죽은 사람 어떡할 거예요? 이제 와서 몇십 년 지난 다음에 무죄 선고하고 미안하다 그래놓고 또 그러고
뭐 앞으로는 뭐 그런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저희들이 과거에 그 문제는 지금 대통령 취임 이후에 제가 과거에 그 관련된 과거사 사건들, 재심 사건들을 전부 전부 항소 포기 내지는 진행되는 사건도 분석해 갖고 취하시키고 있습니다.
억울한 사람을 무죄. 네. 근데 항소, 지금도 여전히 항소 남용한다는 얘기를 제가 여기저기서 들어요.
아, 최근에는 별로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그래요?
네네. 제가 직접 매일 사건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 사건에 대한 구체적 지휘는 쉽지 않은 거긴 하더라도 일반적 지휘를 하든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무슨 예규를 바꾸든지 판단의 검사들의 판단 기준을 좀 바꾸든지 이게 정말 일 심 판사는 무죄, 이 심은 유죄인데 만약에 이게 순서가 바뀌면 무죄 아니에요.
그게 뭐, 네네. 네네.
운수 아닙니까? 운수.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대통령 이제 구체적 사건에 관련해서는 총장 통해서 지휘를 해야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매일 그 검찰국 업무를 보고받으면서 이제 구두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요. 네.
음, 잘하고 있다니까 다행이긴 한데요. 좀 시스템으로 좀 훌륭한 법무부 장관 바뀌면 또 바뀔 수 있잖아요.
네, 이제 제도적으로 아니, 그 제도적으로 해서 규정들을 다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십시오. 그걸 좀 준비해 주시고요.